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들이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복음을 계속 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절 이렇게 시작을 하죠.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성령 받은 예루살렘 교회, 성령 충만한 예수님의 제자들인 사도들의 복음 전파를 통하여 예루살렘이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여기에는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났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이하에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시기 전에 부활하신 후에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명령을 내렸고 그 명령대로 순종한 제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도 예수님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표적과 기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행하던 것이고 심지어는 예수님보다 큰 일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오 절에 보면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그림자라도 베드로를 통하여 환자에게 덮이면 나을 것이다. 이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왔다는 얘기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제자들에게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물론 예수님께서 파송했을 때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 배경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성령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성령 받은 후에 예수님의 명령대로 복음을 전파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가운데 그들은 공에 불려가서 신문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성령께서 그들을 완전히 사로잡았기 때문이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어떤 방해와 어려움 속에서도 복음 전파에 힘을 썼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던 일을 사도들도 하게 되고 심지어는 예수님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놀라운 역사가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된 겁니다. 이때 십이 절을 보시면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 했다는 거죠. 사도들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함께 복음을 전하고 표적과 기사를 행하는 현장에 동참했다는 것입니다. 성령 공동체의 특징이 뭡니까? 하나됨입니다. 어제 말씀에도 삼십이 절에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공동체 안에서도 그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공동체를 이루어 갔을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니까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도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했다는 것입니다. 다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공동체는 공동체라는 말 뜻대로 마음을 같이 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는 겁니다. 솔로몬 행각은 솔로몬 성전 동편에 백육십이 개의 원주로 이루어진 주랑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붕과 기둥만 있고 벽이 없는 복도를 가리키죠. 이곳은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수전절에 말씀을 가르치시던 곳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셨던 바로 솔로몬 행각에서 복음을 전하고 기적을 행했다는 얘기죠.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를 통하여 사도들을 통하여 놀라운 일이 일어날 때 십칠 절에 보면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대제사장 그룹은 주로 사두개인들입니다. 사두개인들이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 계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들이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납니다. 그들을 잠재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는데 지금 그 제자들을 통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소란이 일어나니까 그대로 내버려둬서는 안 되겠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습니다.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면 잠잠해지고 흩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십구 절에 주의 사자가, 천사죠. 밤에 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밖으로 끌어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 믿게 되고 병든 자가 낫게 되고 이런 기적이 일어날 뿐만 아니라 심지어 옥에 갇힌 사도들이 밖으로 풀려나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벌어진 것이죠. 그런데 이런 이 환경이 어떤 환경이냐. 한편으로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지만 또 그만큼 반대하는 자들의 박해도 겸하여 일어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 주의 사자가 밤에 나타나서 사도들을 옥문에서 꺼냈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명령을 하느냐? 가서 숨어 있어라. 그동안 고생했으니 쉬어라. 이게 아닙니다. 이십 절에 보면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너희들이 지금 옥에 갇혀 있을 때가 아니다. 지금은 생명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계속해서 전해야 될 때다. 그런 얘기죠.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데, 기적을 행했는데 힘 있는 자들이 잡아다가 감옥에 넣으면 사람이 위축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요, 이 사도들이 얼마나 성령이 충만했던지 옥에 갇혔어도 그들은 흔들리지 않았고 옥에서 나왔을 때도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니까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를 통하여 명령하신 대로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쳤습니다. 뒤로 미루질 않았어요. 아, 옥에 갇혔기 때문에 마음이 회복될 필요가 있으니까 하루 정도는 푹 쉬었다가 그 다음 날부터 한다든지 이러지 않았습니다. 밤에 붙잡혔는데 곧바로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이른 아침 기도하러 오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말씀을 가르쳤다는 얘기죠. 또 그들이 곧바로 움직이니까 예루살렘이 막 예, 소란이 벌어진 겁니다. 이것이 예루살렘을 들썩들썩하게 만드니까 금방 보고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았습니다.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 사도들을 잡아오라. 그러니까 이십이 절에 보면 부하들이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옥이 든든하게 잠겨있고 지키는 사람들도 그대로인데 문을 열고 보니까 그 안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제사장들이 의심을 하는 거예요. 지금 분명히 가둬놨고 사람도 지키고 있는데 사람들이 없어졌으니 대체 이게 어떻게 될까? 그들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런데 보고가 또 들어와요. 이십오 절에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두려워하지 않는 사도들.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이 사도들을 보면 아마 이 대제사장들이 보기에도 두려울 정도였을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또 잡아옵니다. 또 잡으러 가니까 잡혀요. 그런데 잡아가지고 이제 데리고 오는데 이전처럼 막 강제로 그들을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사람을 잡았다는 것은 그냥 순순히 잡은 게 아니죠. 폭력을 행사했을 거 아닙니까? 제압을 하려면. 그런데 잡기는 잡았는데 함부로 하지 못해요. 뭐라고 합니까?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워낙 그들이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고 지지를 받으니까 눈치를 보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뭘 얘기해 주고 있습니까? 성령 받은 사도들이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복음을 전했더니 한편으로는 놀라운 능력과 기적이 나타났고 또 한편으로는 박해가 겸하여 나타나는 일이 일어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이 방해를 받고 어려움을 겪지만 그들의 그 의지나 마음이 사그라지지 않고 여전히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갈 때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반대가 있지만 그 믿음의 길을 중단하지 않고 계속하게 만드는 힘은 바로 성령께 있습니다. 믿음의 삶, 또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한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주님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죠. 여러 가지 이유를 대서 순종할 수 없음을 우리가 변명할 때가 많은데 제자들은 전혀 그런 모습이 없습니다. 주님 말씀대로 순종을 했습니다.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곧바로 순종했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순종했더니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런데 순종을 한 결과가 뭡니까? 또 붙잡힌 거죠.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능력도 나타나지만 여전히 박해와 고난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런 순종과 열정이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하게 만들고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서서 땅끝까지 이르게 되는 동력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주저앉게 만들고 우리를 포기하게 만들고 우리와, 우리로 하여금 그만두게 만드는 일들이 항상 있는 겁니다. 열심히 하는 곳에, 충성을 하는 곳에, 순종을 하는 곳에 반대가 있고 방해가 있고 유혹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계속 순종하면 주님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또 이러한 믿음, 이러한 순종 필요할 때라고 믿습니다. 이 아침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충만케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